어, 냐, 고, 대, 체. 가 맞습니까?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머씨의 야고대체가 아닙니다. 저는. 저는 머씨의 야고대체가 아니에요. 저는. 맞을 리가 있냐? 어? 맞고 싶어? <laughs> 내 이름이 뭐냐고 대체. <laughs> 맞을 리가 있냐? 어? 맞고 싶어?
이름 등록 실패.
실패.
반복합니다. 이름을 발음해주세요.
이름을 발음해달라.
소유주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이름은 주씨의 인, 인고잉냐. <laughs> 예? 음.
이름 등록 실패. Status 등록 보류. 완료.
이름은, 성은 주씨의 이름은 인고, 인공입니다. <laughs> 실화입니까?
이상으로 소유주 등록을 마칩니다.
어, 나, 이, 나 이름 등록 안 했는데? 어? 이거 이름 등록 일부러 안, 일부러 안 하는 건가? 아니? 어, 음. 고요해졌다. 한 차례 폭풍이 휩쓸고 간 그런 느낌이다. 머리를 부여잡는다. 하, 그냥 주워오지 말 걸 그랬어. 오늘만 세 번째 하는 후회다. 너 이름 없어? 이름이 유씨의 레피아엘리노. 아이, 그럴 수도 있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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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왜 그래요? 그렇게 멋진 이름이 있을 수가 있다니. <laughs> 너 이름 없어? 앞집, 옆집에는 세은이라는 이름도. 그니까 얘는 왜 이름이 없냐? 왜 얘는 왜 주인공이야? 왜 얘 이름이? 후회할 짓은 하지 말아야 하는데. 로봇이 내 쪽을 바라보고 있다. 여전히 눈에는 빛이 들어오지 않고 있다. 이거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거 맞나? 어쨌든 움직이고 있다는 것만은 확실하다. 여러 가지 물어봐 보기로 하자. 야, 지금부터 내가 말하는 걸 잘 듣고 질문에 대답해봐. 할 수 있겠지? 야. 아, 로봇의 고개가 살짝 움직인다. 이제는 손 말고도 움직일 수 있나 보다. 아, 근데 저 죽은 눈 너무 좋아. 수아. 빨리 살려내. 빨리, 빨리 눈 살려내 이거. 지금 누가, 누구 한 분이 지금, 지금, 지금 흑화해가, 흑화해가는 중이다 지금. 여전히 기계적이긴 하지만 지금까지 생각하면 장족의 발전이다. 대화를 시도해보자. 오, 또 선택지가 나왔어요. 자, 일단은 세이브 또 할게요. 선택지 나올 때마다 세이브 하겠습니다. <laughs> 로봇 누나 죽은 눈 너무 좋았다고요? 누나 나 죽어. 아, 저 모든 걸 포기한 표정 너무... 저... 님들 <laughs> 정신 차려 지금, 어? 정신 차려. 로봇 누나라니 지금, 어? 안드로이드와 대화를 합시다.
그래서 넌 뭐야?
말의 의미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이름이라든가 있을 거 아니야.
모델명 루시 발렌타인 피 아이 엠 공공일.
루시 발렌타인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네요. 그리고 피아이엠 공공일이라고 하고. 루시 발렌타인? 피아이엠? 피아이엠이라고요. 피임이 아니라. <laughs>
Precision Instrument for Multipurposing 피 아이 엠 공공일.
일 겁나기네요. <laughs> 일 겁나기네요.
루시는 기존의 특화 타입에서 벗어나 언제 어느 상황에서든 소유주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수백 가지의 다양한 경우를 상정해 고안된 다목적 안드로이드입니다.
음, 그러니까 뭐 청소 로봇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상황에 맞춰서 자기가 적응해 나가는 적응형 로봇이라고 얘기하나 봐요. 저 포지션 뺏길 것 같은데 저도 슬슬 시동 걸까요? <laughs> 멈춰! 다들 멈춰요. 지금 매니저님한테 지금 어? <laughs> 매니저님한테 지금 롱기누스 꽂, 꽂으라고 이야기하기 전에 지금 다들 다 조용히 하고 계세요. <laughs> 다들 어? 다들 어? 매니저한테 지금 롱기누스 맞고 싶은 거예요 지금? 어? 롱기누스 맞고 싶은 거야?
여러 신기술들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라. 다양한 용도. 거기다가 여러 신기술들의 집약이라니. 손을 위아래로 흔드는 것밖에 못하는 고물의 입에서 저런 말이 튀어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다. 루시 발렌타인. 슉 하고 피해야 된다고요? 아, 크크, 절대 못 피할걸요. <laughs> 아, 크크, 절대 못 피할걸요. 요컨대 그게 네 이름이라 이거군. 왜 나만 아직 가만히 있었는데. 아, 어둠의 주인님은 아직 괜찮아요. 아, 아, 아직 괜찮아. 어둠의 주인님은 괜찮아요. <laughs> 음. 루시라는 로봇은 가만히 내 말을 기다리고 있다. 한번 자세히 살펴보자. 오, 살필 수가 있네요. 모델명. 닦아놓으니 새 것처럼 깔끔하다. 이목구비가 오밀조밀하고 몸체는 아담하다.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을 만한 이쁘장한 디자인이다. 왼쪽 귀에는 뭔가가 장착되어 있다. 수신기인가? 외형만 보면 연령은 약 십 대 중후반쯤 되어 보인다.
그 나이대의 소녀를 모델로 제작된 것이 아닐까 싶다. <laughs> 아니, 이거 다 끈 거 맞아 이거? 맞나? <laughs> 여기 아직 이게 있는데? 이거 옷도 보면 이거 옷은 뭐 빨래 해야 되나 치면은 여러 군데 공을 들인 흔적이 보인다. 분명 판다면 비싸게 팔릴 것이다. 버리기엔 아깝다는 생각이 안 드는 것도 아니다. 음... 안드로이드의 눈을 바라본다. 인간과 다름없는 파란색 눈동자. 거기에는 엘이디 이후의 차세대 광원 기술이 담겨있다. 아, 그 옷을 빨리 빨래해야 하니 일단 벗... 아, 그럼요. 하지만 얘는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이기 때문에 뭐 괜찮을 겁니다. 정말 인간이랑 비슷하네. 순간 그녀의 눈동자 알이 또르르 굴러가더니 날 마주보듯이 위치한다. 자연스럽게 시선이 마주쳤다.
안구 형태의 고성능 카메라가 두 개 부착되어 있습니다. 인간과 동일한 감각으로 사물을 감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gasps> 되게 좋은 성능인가 보다. 그, 그, 그렇군. <laughs> 그건 둘째치고 방금 눈동자의 움직임은 상당히 무서웠다. 공포영화에 나올 법한 움직임이다. 다시 쳐다보지 말기로 하자. 눈동자만 굴러가는 공포를 또 느끼고 싶지 않으니까. 여기? 어이? 난 이걸 클릭했는데 이게 입술인가요? 여러분 뭔가 이상합니다. 여러분들 뭔가 이상해요. 전 여길 클릭했는데 왜 이게 입술이 되죠? 나 여길 한 적이 없는데 나는? <laughs> 오히, 오히려, 오히려 좋다고? 로봇의 말랑말랑해 보이는 입술을 바라보았다. 기계 내음이 진득하니 진득하니 묻어나는 보이스를 내고 있다. 듣기만 해도 로봇이라는 느낌이다. 오히려 좋다고? 최신형이라고 주장하기 전에 이 보이스부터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너 목소리가 왜 그래? 디스하네요 갑자기? 그 혹시 머리와 배 사이를 클릭하면은 네. <laughs> 네, 자, 자, 잠깐만요. 왜, 왜 이렇게 기계적이야?
현재 음성 관련 모듈을 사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력이 아직도 모자란가? 고속 충전 기능이 안 되나 보네요.
루시 발렌타인은 기본적으로 열 가지의 개성 넘치는 음성 프리셋을 지원하고 있으며 각종 이퀄라이저 기능을 내장함으로써 셀 수 없을 만큼 다양한 음성을 파생시키는 것이 가능합니다.
음... 목 및 배 위로 클릭 가능이냐고? 오케이. 요컨대 목소리가 열 개란 소리지? 대답, 대답은 없다. 무언은 곧 긍정이다. 지금은 그걸 왜 못 쓰는데?
대부분의 기능은 정상 모드 및 protection이 해제된 상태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음...
절전 모드에서는 통상의 오 퍼센트 미만에 해당하는 기능밖에 활용하지 못합니다.
오 퍼센트 미만이라. 절전 모드에서 벗어나려면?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의 동력 여분이 남아있어야 정상 모드로 이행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 주인공이 지금 성인이 아니면은요, 좀 문제가 좀 심각해지는 게 뭐냐면, 그, 이, 이거 전기세 누가 내는 건데? 부모님이 내는 거 아니에요, 이거? 풀로 채우는데 얼마나 걸리는데?
제로를 기준으로 수면 모드 시에 총 여덟 시간, 통상 모드 시에 총 열여섯 시간이 소모됩니다.
그니까 내가 몇 살이지? 얘, 얘 몇 살이지 지금? 고딩쯤 되나? 그니까 전기세 괜찮을지 모르겠네. <laughs> 이러한 사소한 궁금증에서부터 생활력이 묻어나오게 된다. 로봇 앞에서 알뜰 주부 같은 추태를 보이다니 원통할 뿐이군. 그럼 절전 모드는 그렇다고 치고 protection은 뭐야? Protection?
대부분의 기능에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통상적인 활동을 위해서는 protection 해제가 필수 불가결합니다.
오... 어떻게 푸는데?
알 수 없습니다.
아 뭐야? 어? 뭐?
알 수 없습니다. 어떠한 필요성에 의해 잠금 기능이 걸려 있다고 판단됩니다.
빨리 제한 풀어! <laughs>
푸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아 뭐야? 에? 무슨 소리라는 거야? 안 풀면 넌 그냥 골동품이잖아. 당장 내다 버린다? 어씨, 말이 없어. 내일 당장 로봇 수리상에게 봐달라고 해야 할 것 같다. 수리점이 몇 시부터 문을 열더라? 얘 이런 걸 관심 없을 줄 알았는데 알 건 다 알고 있네요, 이 주인공. 흠. 무심코 로봇의 귀에 시선이 갔다. 음.
음성 인식 기능을 통해 상대방의 음폭, 음색, 음정 등을 분석해 대상의 기분이나 의도를 대략적으로 알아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오, 오, 기분을 이런 걸로 음정, 음색, 음폭으로 하는구나. 그러면은 여러분들 기쁠 때 막, 기쁠 때 막, 아! 하고 소리 지르는 애들이랑 막 겁나 화났을 때 아! 하고 소리 지르는 애들이랑 음색이 다 다른가? 이 녀석 사실 몸은 솔직하구먼이라고? <laughs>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그리고 수리상에게 뺏긴 그녀라고? 뭐, 뭘, 뭔 상상을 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저는. 하, 아직 안 물어봤어. 로봇의 상체를 바라본다. 이게 천천히 하나씩 내려오는 건가 봐요, 이렇게. 아, 낮에 본 무언가가 생각이 난다. 수아! 뭘, 뭔 생각을 하셨는지 난 도저히 모르겠다. 상상돼 버린다고? 배꼽이 훤히 드러나 보이는 옷을 입고 있다. 노출이 심한 편이다. 남성 고객을 노린 디자인인가 보다. 그래도 가슴의 굴곡은...
특별히 보고 싶다는 뜻은 아니다. 뭘까요? <laughs> 이제 잘 움직일 수 있는 거야?
모션을 구현하는 대부분의 모조 근육 파츠가 제대로 기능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디가 안 돌아가고 있는데?
Deltoid anterior, deltoid middle lat, deltoid posterior, pectoralis major clavicular.
어, 모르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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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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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거기까지. <laughs> 아, 기억시험 보고 싶다. 검사 보고 싶어요? 아, 해강님 검사가 꿈이시구나. 이상한 프로그램이 다운로드 되어버렸. <laughs> 아니, 아직 여러분들 아직 아직 제대로 된 기능이 열리지도 않았는데 지금 여, 여러분들 지금 뭐 하시는 거지? 아직 세상에 태어난 지 지금 태어난 지 사십 분밖에 안, 안 됐어요 지금. 어? 대체 어느 나라 로봇인지 모르겠다. 해강님은 재판장 가서 검사 보실 것 같은데? <laughs> 큰 소리로 말하지마 바보야. 앞으로는 어려운 말 쓰지 말고 쉽게 말해. 다리는 어때? 움직일 수 있겠어?
불가능합니다.
아이고, 곤란하군. 내일 수리상, 수리상에 가져가 봐야 될 것 같다. 하, 대강 알겠어. 알게 된 정보들을 종합해보자. 첫째, 눈앞에 있는 로봇의 이름은 루시 발렌타인이다. 둘째, 녀석의 주장에 의하면 녀석은 사실 굉장히 좋은 로봇인 것 같다. 기능이? 판사님, 저는 웃지 않았습니다. 셋째, 그러나 현실은 깡통이나 다름없다. 이렇게 요약이 가능하다. 와, 세 줄 요약 미쳤습니다. 동시에 이어지는 결론은 녀석을 수리점에 데리고 가야 한다는 거다. 수고스럽지만 어차피 밑져야 본전이다. 한 번쯤 데리고 가보고 만약 진짜로 구제할 수 없는 고물이면 즉시 그 자리에서 파-, 헐값에 팔아버리면 그만이다. 그대로 놔뒀다면 그대로 폐기 처분됐을 것을 이렇게 구해준 셈이다. 바로 팔아버린다고 해서 죄가 되진 않겠지. 하하, 마인드 봐라. 좋아. 일단은 널 고칠 수 있는 곳이 있는지 알아보는 게 급선무겠군. 가게를 떠올려보니 짐작가는 곳이 있긴 하다. 학교 가는 길 근처에 새로 생긴 정체불명의 상점. 골동품을 주로 취급하지만 취미로 로봇에 관련된 일도 자주 봐준다고 들었다. <laughs> 그 이 집 요약 맛집이네. 그거 나한테 팔아주라고요? 이거 한 일억 달러 좀 받으면 되지 않을까 이거? <laughs> 그러니까 학생인 것 같죠? 학교라고 하는 거 보니까. 그리 비싸게 받지 않으면서 실력은 일류라는 소문이 자자하다. 내일은 거기를 한번 둘러보는 편이 좋을 것 같다. 언제가 좋을지 생각한다. 주인공 생긴 게, 생긴 게 궁금하네. 그러게요. 생, 주인공 일러스트 나오겠지? 일러스트 나오겠죠? 기왕이면 아침. 아침이 좋다. 아침 일찍 녀석을 맡기고 학교에 갔다 와서 찾으러 가면 될 것이다.
이제 질문 끝이야. 옆집은 주인공도 좀 가능했는데 여긴 어떠려나? 이 주인공 과연 어떻게 어떻게 생겼으려나? <laughs> 과연 어둠의 주님의 먹이가 될까나? <laughs> 내일 아침까지 전력이나 좀 보충해둬.
오 초 후 수면 모드로 전환합니다.
일단 나이는 가능이라고? 음.
오, 사, 삼, 이, 일.
자네요. 자는 듯. 피우. 푸시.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공기가 빠지는 소리가 나더니 로봇의 몸에 힘을 잃는다. 힘을 잃고 앞으로 숙여진 상체를 엉겁결에 겨-, 거둔다. 벽에 세워놓고는 흐트러진 옷매무새를 가지런히 정돈, 정돈해준다. 휴. 뭔가 중요한 고비를 넘긴 듯한 기분이다. 내일은 아무쪼록 평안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는데. 자, 이렇게 해서 하루가 끝났나봐요. 올. 로봇 삼원칙. 자, 오, 이렇게 계속, 계속 반복되네요, 이게. 아, 나왔던 건데. 오월 삼일 박사. 박사? 박사가 뭐지? 하나의 목표만 보고 지금까지 계속 달려왔다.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박사? 하루라도 편한 날이 없었다. 야근이 일상처럼 반복되었다. 아, 눈물 난다, 씨. 집에 돌아가 본 적이 언제인지 가물가물하다. 돌이켜보면 정말 긴 시간이었다. 십오 년. 녀석을 만드는데 무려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 하지만 그것도 이제 오늘로 끝이다. 십오 년에 걸친 노력의 결실, 그것이 지금 열매를 맺으려 하고 있다. 마침내 나는 녀석을 만드는 데 성공한, 성공한 것이다. 이 날이 오기만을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왔다. 몇 번이고 몇 번이고 포기하려고 했었다. 하지만 마침내 나는 성공했다. 마침내 너를 만드는 데 성공했다. 눈시울이 붉어질 뻔했지만 참았다. 감성에 젖는 건 아직 이르다고 자신을 타일렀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 기다릴 체력도, 여력도, 인력도, 자본도 남아있지 않다. 무엇보다도 정신적으로 너무 지쳤다. 십오 년에 걸친 세월이 정신을 피폐하게 만들었다. 박사, 무슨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서 눈을 떠주길. 루시 발렌타인. 아, 역시 십오 년에 걸쳐서 루시 발렌타인을 만든 박사인가봐요. 이, 이 박사가. <gasps> 뭐야? 오, 로봇 원칙 또 나왔어요. 박사님 그거 깡통이. 아하! 팩트 멈춰. <laughs> 팩트 멈춰. 어? 팩트 멈춰요. 십오 년 헛, 헛일했다고? <laughs> 님 팩트 멈춰요, 님아. <laughs> 팩, 팩트 멈춰요. 안돼, 안돼. 아, 사실 엄청난 로봇이라며요. 시월 십삼일 주인공. 헉? 뭐야? 오 개월 전인가? 오 개월 동안 거기 있었다고. 난 그래서 언제까지 주인공인데? 일 번 이상형, 이 번 전애인, 삼 번 그냥 합덕이라서 저렇게 만든 모델. <laughs> 이중 뭘까요? 어... 제 생각에는 디자인은 박사가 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디자인은 다른 사람이 한 것 같은데? 아크크 그런 뭐에 오류인데. 그니까 <laughs> 오류가 좀 심각하게 있는데 지금. 잠금 기능까지도 있고. 탁! 반사적으로 자명종을 누른다. 아, 일어났구나. 잠결에 시계를 확인한다. 여섯 시 삼십 분 오전. 시계에는 그렇게 표시되고 있다. 학교 등교 시간은 여덟 시 정각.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삼십 분. 남은 여유 시간 약 한 시간. 옛날이었으면은 여덟 시까지 등교했었어야 되니까 일곱 시 반에는 학교로 나, 아니 일곱 시엔 학교로 나갔어야죠. 이제 일곱 시 십오 분 막 이때 학교 나갔어야지. <laughs> 그런데 이런 스토리 수아탄 다른 사이트에서 본 적이 있는데, 에헤? 이런 스토리를 수아탄 다른 사이트에서 본 적이 있다고요? 아, 진짜요? 예? 방이 딱 내 방이다라고? 아, 이거 해강님 방인가 이거? 사실 제 방도 비슷하게 생겼어, 이 방이랑. <laughs> 아, 다, 아, 비슷하게 생겼어. 충분하다, 충분하다면 충분한 시간이 남아있다. 아직 졸음이 가시지 않는다. 안돼, 여기서 잠들면 지각이야. 평소처럼 도로 드러눕는다. 두 번째 단잠을 자기 위해서다. 늦, 늦는데 이러면은? 이러면 무조건 늦는데? 몇 초 지나지 않아 다시 깨어난다. 잊어먹고 있었던 것을 기억해낸다. 일어서, 어서 일어서! 일어서! 어서 일어서! 애비를 죽인 공사... 아, 아닙니다. 음. 그, 그러고 보니 어제... 고개를 두리번거리며 안드로이드를 찾는다.
루시 있었다. 노출도가 높아 한눈에 들어오는 옷차림. 은빛 머리에 우뚝 선 코, 앙다문 입술. 진부한 표현이지만 모습이 그러니까 어쩔 수 없다. 왜 죽은 눈 아니냐고요? 수면 모드라서 그래요. 수면 모드라서 수면 모드. 해강님. 루시 발렌타인이라는 로봇의 형태가 내 시야에 확인된다. 루시. 이름을 부르자 곧바로 반응이 온다. 시동이 걸리고 있는 것 같다. 혼자서 뭐라고 중얼중얼거리더니 서서히 고개가 들려진다. 옆집은 자고 일어나면 옆에 누워있는데 여기는 서있죠? <clears throat> 외형만 보면 인간과 다를 바 없는 로봇. 나름대로 예쁘장하게 생긴 로봇. 그렇지만 예쁘다고 해서 이성을 볼 때의 설레임이나 감흥, 감흥은 일지 않는다. 로봇이기 때문이다. 말하자면 다른 나라의 미녀를 감상하는 것과 비슷한 감각이다. 그런 느낌이 열 배로 증폭된 것과 비슷하다. 현실감이 없는 대신 거리감이 있다. 아, 실제로는 몇 보 걸음을 옮기면 닿을 만큼 가까, 가깝게 붙어있다. 주인공이 뭘 모른다고요? 하지만 이 사이는 생각보다 넓다. 로봇과 인간의 거리. 여기에는 그것이 있다. 루시를 멍하니 쳐다보다가 잠시 고민한다. 로봇에게는 어떤 인사를 건네야 할까? 좋은 아침? 잘 잤어? 어느 것도 이상하다. 인사를 하는 대신 상태를 묻는다. <clears throat> 에너지 상황은 어때?
백 퍼센트 충전 완료.
주인공 자네 니아라는 노래를 듣고 오게나. 아, 또 한 곡 뽑아, 뽑아야 되나요? 있지 니아 어린 시절 조금씩 꾸었던 꿈의 나머지 이야기가 이렇게 이어져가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 <laughs> 흰자건 오케이. 컷?
문제는 발견되지 않습니다.
음. 그래? 그거 다행이네. 하, 아, 아, 아. 하품을 하고는 세면실로 향한다. 아니, 화장실이라니. 굳이 안 뽑아도 돼요. 가사의 사십 퍼센트 정도는 외우고 있어. 아, 그래요? <laughs> 대강 얼굴을 씻고 생리현상도 해결하고 화장실 밖으로 나온다. 화장실 디테일 보소. 일러스트 디테일 보소. 간단하게 씻은 후 거실에 나와본다. 탁자 위에 간단한 샌드위치 두 조각이 놓여져 있다. 어, 그중 하나를 집어들고 한입 베어 물었다. 집 앞에 있는 편의점 입맛이 났다. 오물거리며 거실을 둘러본다. 음, 오, 되게 되게 아늑 안락한 그런 가정집이네요. 아버지는 이미 나가고 없다. 아버지가 등장했습니다. 아침 일찍 나가 저녁 늦게 돌아온다. 아예 안 들어올 때는 더 많다. 평상시의 패턴 그대로다. 에휴. 방에 돌아온다. 루시는 아까 있던 상태 그대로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gasps> 좀, 좀 이거 옷 좀 빨게 빨아라 이거. 어? 옷 좀 빨아라 이거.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는 것 같다. 역시 로봇이구나 하고 실감하게 된다. 내버려둔 채 학교 갈 준비를 시작한다. 채비를 꾸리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질문해보았다. 지금은 어때? 전력이 충분하니까 이제 걷는 것쯤은 가능하지 않아? 고개가 가로로 돌아간다. 어, 안 되나봐요? 빨리 옷 벗기라고? 빨리 옷 벗겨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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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샤워를, 아이 샤워? 미친 거 아니야? 빨리 세탁을 하란 말이야. 말만 하면 입으로도 말만 하면 입으로도 빨아줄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라고? 무슨 뜻이죠? <laughs> 물론 전 아님이라고? <laughs> 저기 그 롱기누스 맞고 싶으신 거 아니면은 이제 <laughs> 적당히 수화하시죠? 어, 적, 적당히 적당히 수화하시죠? 음. 고개가 가로로 돌아간다.
하체 관절부의 상당량의 과부하를 감지.
과부하.
통상적인 임무를 수행하기에는 무리라고 판단.
음.
이에 걸맞은 적재적소의 수리가 요구됩니다.
말 빙빙 돌려서 하지 말랬잖아? 요점만 간단히 말해.
아직 걸을 수 없습니다.
아직도야? 하, 너 정말 성가신 놈이구나. 아무튼 알았어. 적절한 수리라고 해도 어디가 문제인지조차 제대로 모르는 상황이다. 딱히 떠오르는 방법이 없다. 무조건 수리점에 맡기고 보는 수밖에. 대강 준비를 끝마친다. 이제 로봇을 가지고 가는 일만 남았다. 그렇다면 어떻게 데리고 갈까? 선택지 나왔죠? 저장합시다. 세이브. 오케이.
어떻게 데리고 갈까? 책가방에 넣어서 가져가는 건 불가능하지 않나? 업어서 데리고 간다. 어, 어, 어부바 합시다, 어부바. <clears throat> 이 방법이 가장 무난하겠지? 그녀를 등지고 무릎을 꿇는다. 자, 업혀. <laughs> 그니까 책가방 선택하면 못 넣는다고 할 듯. 이해하지 못한 듯 고개를 갸웃거린다. 그 모션에 뒤따라 속으로 작게 불평한다. 대체 뭐가 최첨단 로봇이냐 이 말이다. 이런 것까지 일일이 설명해줘야 하나보다. 잘 들어. 팔을 내 목에다 감고 등에 올라타는 거야. 할 수 있겠지? 고개를 한번 갸웃하더니 행동, 행동에 옮기는 루시. 되나?
확인 요망. 이 방법이 맞습니까?
그, 그, 그만! 아, 아, 악몽! 목을 조르던 양팔의 힘이 풀린다. 근데 안드로이드면 무게가 최소 칠십은 나갈 텐데 어떻게 저걸 들고 가는 거지? 아이, 주인공이 삼 대 오백 친대잖아요. <laughs> 아, 주인공이, 아, 크크, 주인공이 삼 대 오백은 치겠지. 기침을 뿜, 기침을 뿜어내며 한동안 숨을 고른다.